아, 처음에 제가 이 땃두릅을 먹, 먹기 전에 책자, 비법서 책자를 어, 읽어봤는데요. 이 땃두릅을 먹으면 어, 운동을 많이 안 해도 근육이 생성된다 했는데 전 믿기지 않았거든요. 아, 이건 거짓말이다. 말도 안 된다. 어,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땀 흘려야지 근육이 생기는데, 어, 많은 돈 들여서 근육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 근육이 생긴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근데 어, 제가 이거를 지금 한 육 개월 이상 먹고 나서 어, 뭐지? 예전에 그 감소된 근육이 조금 단단해진 느낌? 예, 좀 살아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근육이 조금 생겼구나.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땃두릅이 근육도 생성하는구나. 저도 놀, 놀라는 게, 저도 벌써 이십, 삼십 년 동안 이 앓던 게 지금 오 개월 이후 이 땃두릅을 먹고 나서 어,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나? 병원에서도 처방약 먹고 해도 안 되고 치료받아서 안 됐었는데 된다는 게 저도 사실 믿기지가 않거든요. 어, 이거 이상한데? 이렇게 좋아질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맞지 않거든요. 이게 그렇게 오래됐으면 지금 제가 목발을 짚든지 못 걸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고맙고, 그래서 이 땃두릅 먹고 음, 음, 복용하고 나서 직장생활 하는데 좀 활력이 좀 생겼어요, 사실은. 예. 그 제가 나이 육십이 지금 넘었는데도 자연스럽게 직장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걷지 못하는 게 너무 육십인데 아직 창창한데 이 백 세 시대에 이 걷지 못한다는 게 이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야, 지금 느끼는 건 땃두릅의 그 영향은 제가 성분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천연 물질이 이제 혈관으로 들어가서 좋아지고 있구나 하는 걸 많이 생각이 돼요. 어, 분명히 혈관이 넓어졌고 그 혈관을 통해서 영양분이 들어가면 그래서 이 무릎 통증도 많이 좋아졌고, 계단 내려가는 것도 예전에 한 칸도 못 내려갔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두 발로 한 칸씩 내려가야 되고 했었지, 어, 진짜 칠십, 팔십 대 할머니처럼 제가 내, 계단 내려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정상적으로 한, 한 칸씩 내려가도 계단 내려가는 것도 자신감이 생겼고, 예, 이렇게 무릎을 할 수가 없었었거든요. 예, 이렇게 할 수 없었어요. 오른쪽도 이렇게 뭐 더 아파서 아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할 수 있죠. 제가 사실 이 땃두릅 유튜브를 보고 어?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천연물질인데 좋다고? 아, 이거 아닐 거야. 의심을 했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수많은 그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저도 많이 먹어봤거든요. 관절에 좋다는 많이 먹어봤고, 어, 다 해봐도 소용없는데 이것도 마찬가지겠지, 과대 광고겠지 하고 그냥 말았는데, 뭔가 자꾸 미련이 가더라고요. 이게 어, 제가 어떤 매력을 느꼈냐면 천연물질이라는 데서 매력을 느꼈어요, 사실은. 예. 그래서 천연물질이 간의 독성을 어, 남기지 않는다 해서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사실 제가 꾸준히 먹게 되었습니다. 예. 그 책자도 좀 읽어보고 듣고 늘 했었죠. 그리고 그쪽 그분들이 또 이렇게 매일매일 또 편지를 보내주셔가지고 그 편지를 매일 받았어요. 그래서 편지도 받고 읽어보고 도움이 되었고, 그래서 어 그러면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체험번 일주일을 신청했죠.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일주일 정도 먹고 나니까 많이 가벼워졌어요, 무릎이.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이렇게 가벼워지지? 그래서 제 가족들한테도 어 나 무릎이 좀 편해진 것 같아. 어, 그래서 그럼 그 용기를 가지고 제가 그러면 구매해야 되겠다 싶어서 땃두릅을 신청했죠. 처음에 많이 못하고 어, 한 달 정도. 그래도 먹고 나니까 한 달 먹고 나니까 더 좋아진 거예요. 또 가벼워지고 통증도 덜하고 걷는 걸음도 좀 나아졌고, 그래서 어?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또 한 달 더 먹어보자. 아, 그럼 석 달을 시키자. 석 달 또 먹, 먹고 나니까 좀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 뭐 다른 분들 먹은, 먹는 분들 영상 보니까 뭐 명현 반응 이래 갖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느낌은 없었는데, 최근에 한 사, 오 개월쯤 되는 무릎이 조금 찌릿찌릿하고 조금 기분 좋은 통증 같은 게 느껴졌어요. 잠시 잠깐 찌릿찌릿한 느낌. 네, 그렇게 왔다가 또 괜찮아졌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좀 두통이 살짝살짝 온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제 좀 찌끈찌끈 그렇게 살짝, 어, 그러다 금방 사라지고, 그런 경험을 한 지금 한 며칠 정도 했고, 그러니까 혈관이 좁아진 게 넓어지, 넓어져서 혈관, 혈액이 잘 통하는구나. 그래서 그 혈관이 통함으로써 그 영양분들이 그 아픈 곳으로 가서 치료하는 거는 그 내용은 제가 알고는 있었어요. 예, 읽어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어떻게 혈관이 막혀서 그 영양분이 안 가서 무릎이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그럴까, 그 전 이해를 못했는데 먹어본 바로에서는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책을 보지 않고는 그 자기 지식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확신이 안 서거든요. 그래서 책자에 모든 게 다 나와 있고 그 먹는 방법, 또 먹었을 때 어떤 반응이 있다는 걸 확신이 적, 적혀놨기 때문에 그 적어놓은 거를 보면서 자기가 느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책을 읽어보지 않고 먹, 먹으면 또 안 좋아지면 아, 이게 안 맞는 거구나 또, 어, 또 의심할 수도 있고 해서 포기할 수도 있는데, 어, 제 경험으로는 이거는 포기해야 될 것이 아니고, 음, 끝까지 가야 되겠, 가야 된다. 왜? 제가 지금 좋아졌으니까요. 책자를 통해서 지식을 얻고 또 같이 땃두릅을 먹으면서 더 좋아지니까 어, 이거는 분명히 좋아질 것이다 하고 저도 확신을 갖고 지금 먹고 있죠. 땃두릅 먹고 나서는 혈관이 잘 통해야지 나, 병이 낫고, 그다음 모든 염증이 사라지고 그런다는 걸 책자를 통해서 지식을 얻다 보니까, 아, 혈관이 문제였구나. 혈관 건강만 해지면 모든 병이 고쳐지고 좋아지겠구나 했었죠. 그래서 이, 삼 개월 정도 먹고 나서 검사를 했거든요. 수-, 그 삼 개월 정도 먹고 나서 보니까 염증 수치가 정상이었었어요. 이걸 먹고 좋아진 건가? 아, 이런 생각을 했죠. 예, 그건 뭐 의사 선생님이 검사해서 밝혀준 거니까 사실인 거죠. 예, 알려주신 대로 그 아침 먹기 전, 점심, 저녁 먹기 전에, 어, 이백오십, 삼백 밀리리터, 그 오백 밀리리터죠. 예, 그 물, 따뜻한 물에 한 포 희석해서 매일 꼭꼭 하루도 안 빠지고 먹고 있습니다. 땃두릅을 한 포를 찢어서, 네, 이렇게 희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늘 하던 대로 제가, 예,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일어나자마자 마시겠죠. 한 모금. 어, 맛도 불편함이 없고요. 음, 네, 구수하고, 옥수수차처럼 구수하고, 아, 이래갖고 이제 점심 먹기 전까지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마시고 있죠. 예, 그리고 또 점심 전에 또 마시고, 저녁 전에 마시고, 항상. 예, 이것이 벌써 아마 육 개월 이상이 지났네요. 예, 이렇게 먹는 게. 제가 한, 한 삼십 년 정도 돼서, 어, 왼쪽 무릎을 수술했어요. 사실은. 근데 그리고 나서, 어, 한 일 년 정도 치료를 받고 괜찮았는데, 어, 그러다가 또 아프기 시작했고, 그냥 파스도 붙이고 그 생활하다가 보니까 한 또 몇 년 지나니까 오른쪽 무릎이 또 아프기 시작했어요. 생활하는데 불편함을 느끼고 하다가 정형외과 치료받았고요. 주사, 연골 주사도 맞았고요. 뭐 줄기세포라는 그 또, 어, 또 특별한 게 나왔다고 해서 한 일 년 동안 치료받았는데, 그때도 좀 좋아진 것 같은데 또 한 일 년 지나니까 또 다시 아파왔고, 그래서 어, 줄기세포도 별 소용이 없네 하다가 그냥, 그냥 견디자. 어, 그래서 생활했죠.
그 병원에서 들어간 돈이 얼마나 되셨어요? 몇 한 삼십 년 되셨어요?
한 수천만 원 들었죠. 예, 제가 볼 때도 한 수천만 원 들었고, 어, 고생도 많이 했고, 돈도 많이 들었고, 효과도 없었고, 한 십 년 전인가요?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음, 연골이 많이 닳아서 없다. 그리고 수술밖에 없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 오십 대, 지금 육십 대지만 오십 대였을 때, 그러면 선생님은 너무 젊으시니까, 의사 선생님 말씀이 젊으니까 한 칠십, 팔십 은퇴하시고 그때 인공관절 치환술 수술을 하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그럴게요 하고 이제 말았거든요. 수술만이 이제 정답인지 말았죠. 그래서 아파도 참아야 되고 그냥 견뎌야 되겠다 했는데 이 땃두릅을 만난 거죠. 땃두릅을 만나고 지금 육 개월째 먹고 있는데 놀랄 정도로 이제 자꾸 좋아지니까, 야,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좋아지는데 누구한테 설명해도 믿지 않을 것 같다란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살이 쪄서 무릎이 아프고 무거운 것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아픈 거다.
그렇게 들으셨다는 거죠.
예, 그렇게 그게 당연한 걸 알고 있는데 살을 빼라 그러더라고요. 저보고 살을 빼면 괜찮아. 무릎에 부하가 덜 걸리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했거든요. 근데 그 여기 천연수 박사님 말씀이 그래요. 그거 무거운 것 때문에 그 부하가 걸린 게 아니고 혈관이, 혈관에 영양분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망가지는 거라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가? 그러면 내가 이 땃두릅 먹고 혈관이 넓어지고 영양분이 들어가면 제 없는 연골이 다른 연골이 회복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이제 먹고 있거든요. 근데 땃두릅 먹고부터는 이 근육, 제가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데 뭔가 좀 근육이 생겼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지금도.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이 땃두릅 먹기 전에 하고 지금 먹고 보면 근육이 좀, 어, 근육이 좀 생긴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딱히 뭐, 뭐 헬스장 가서 근육 운동을 특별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 뭔가 좀 이 다리에 자신감이 붙는다고 할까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좀 무리하는 것 같지 모르는데 막 스쿼트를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좀 제가 좀 오버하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스쿼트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자신감까지 생겼다는 거 보면, 아, 분명히 땃두릅 요거는 나한테 맞는 거라는 걸 느껴요. 학생 때 육상 선수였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키가 좀 작았어요. 사실은 단신이었는데 제 별명이 이제 그 다람쥐 라고 해서 굉장히 걸음이 빨라서 육상부에 들어가서 실제로 육상 선수 생활을 하다가, 어, 그리고 또 제가 달리기를 또 좋아했었고 또 사이클도 좋아했는데 이 무릎이 이제 지금 망가졌잖아요. 땃두릅 먹기 전에. 그래서 땃두릅 많이 먹고 회복이 된다면 달리기도 하고 싶고 또 사이클도 마음대로 타고 싶은 게 제가 바라는 희망입니다. 앞으로. 예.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사람이 살다 보면 뭐 돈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죠. 근데 건강을 잃으면 돈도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겪어보면 돈 벌려고 죽어라 죽어라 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 여기 떳두릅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 내 건강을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그래서 아, 땃두릅은 제가 먹어본 바로는 정직하다. 이것이 재산이다. 아픈데 안 아프다고 거짓말하는 것 아니고 실제로 제가 먹어보고 정말 느낌이 좋으니까 제가 진짜 이거 자랑하는 거지, 저 어디서 뭐 거짓말로 나쁜 거를 좋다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예, 진짜 이건 제 진솔한 느낌을 그대로 말씀드리니까 정말 이걸 믿어주셔야 합니다. 예. <laughs>